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성령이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풍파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8장 26절로 39절입니다. 갈릴리 맞은편 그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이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인생을 살면서 크고 작은 풍파를 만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성경 욥기 5장 7절에 인생은 고난을 위하여 났다고 했으며 이사야 48장 10절에는 우리 삶을 고난의 풀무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 풍파는 누구에게나 어느 때나 예고 없이 찾아와 인간을 고통 속에 몰아넣습니다. 이 풍파에 휩싸인 그라사 지방의 한 가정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라사 지방에 평범하게 살아가는 한 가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집안의 가장이 조금씩 이상한 증세를 보이기 시작하더니 급기야는 정신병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는 더 이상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을 뿐 아니라 너무 광기를 부려 가족들이 집안에 묶어 놓았습니다. 그러나 그것마저 끊어버리고 집을 뛰쳐나가 동네 사람들을 크게 위협하므로 사람들이 강제로 그를 여러 번 쇠사슬로 묶어 놓아도 번번이 깨뜨리고 도망을 쳤습니다. 성경 마가복음 5장에 보면 그는 군대 귀신이 들려 아무도 저를 제어할 힘이 없었고 그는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제 몸을 상하고 있더라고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누구든지 풍파를 만나면 정상적인 삶이 깨어지고 공동묘지같이 황폐하고 음산한 인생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원수 마귀가 도적처럼 이 가정의 습격에 들어와 이 가정을 파탄에 이르게 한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의원도 그 광인을 고쳐줄 수 없었고 이웃 사람들도 그를 도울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 누가 이 사람을 도울 수 있겠습니까? 한편 광풍은 이 그라사 지방을 향하여 오고 있던 예수님과 제자들이 탄 배에도 불어닥치고 있었습니다. 성경 누가복음 8장 22절로 26절에 보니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수에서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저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제자들은 예수님을 배에 모시고 그림같이 평온한 갈릴리 호수 위로 장밋빛 인생을 설계하며 배를 저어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기적에 대한 군중의 인기도를 보아 곧 예수님께서 로마 정부를 물리치시고 유대나라를 독립시켜 주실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렇게 될 때 자신들이 차지할 지위와 명예에 대해 흥분하여 열띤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런 사이 예수님께서는 그만 잠이 드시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광풍이 호수에 불어닥쳤습니다.
본문 23절에 보면 행선할 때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치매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배는 호수 한가운데서 나무잎처럼 요동하는데 즉시라도 모두 호수에 빠져 죽을 것 같았습니다. 제자들은 기겁을 했고 그들이 설계한 장밋빛 꿈은 일순간에 물거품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 인생도 이와 같습니다. 세상의 부귀영화 공명이 극에 달했다 해도 그의 삶에 예수님이 계시지 아니하면 그 인생은 다만 한순간의 허무한 꿈에 불과한 것입니다. 제자들은 그제야 잠드신 예수님을 깨우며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라고 부르짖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셨습니다. 그러자 순식간에 바람과 물결이 잔잔해지고 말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늘과 땅을 지으신 예수님께서 말씀 한마디를 하시니 즉시로 초자연적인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주무시게 하고 세상 영화의 눈이 어두워지면 광풍이 덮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생의 바다를 항해할 때 예수님을 우리 삶의 중심에 모시고 배를 저어가야 풍랑을 잠재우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람과 파도를 잔잔케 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그라사 지방에 도착하자 문제의 그라사 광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예수님께서 배에서 내리시는 것을 이 그라사 광인은 멀리서 보고 무덤 사이에서 뛰어나왔습니다. 그는 가슴 속에 폭풍우가 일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인간의 가슴 속에도 정욕과 공포와 불안의 폭풍우가 수시로 몰아칩니다. 아무것도 인간의 가슴 속에 몰아치는 광기 어린 폭풍우를 잠재울 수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정치 제도법을 만들어 보아도 소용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회가 타락하고 교권이 추락하고 믿음이 식어가는 것입니다. 이 그라사인이 광풍에 휩싸여 파멸해가고 있을 때 그 누구도 이 사람을 찾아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오직 한 분 예수님께서는 버림받은 광인을 찾아주신 것입니다. 그 광인은 예수님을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 속에 있는 더러운 귀신을 명하여 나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본문 28절 이하에 보면 그 광인은 자신의 말이 아닌 귀신의 말로 외치고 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만일 우리를 쫓아내실진대 돼지떼에 들어 보내소서 하며 강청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허락하시니 귀신들이 돼지떼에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산에서 먹고 있던 2,000여 마리 돼지떼들이 갑자기 광풍에 휩싸여 비탈로 내리달아 갈릴리 호수에 빠져 몰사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제 그라사인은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온 성내를 다니며 예수님께서 자기를 고쳐주신 일을 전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참된 생명과 자유함을 주시려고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에게 복된 소식을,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시기 위해 우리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입니다. 여러분, 거라사의 광인이 어떻게 새 인생을 맞이했습니까? 갈릴리 호수에서 풍파를 만난 제자들이 어떻게 살아날 수 있었습니까? 인생 문제의 근본적인 해답은 바로 우리 주 예수님이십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 풍랑에 피곤하고 지친 사람들은 모두 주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예수님 앞에 나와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삶의 중심에 모셔드리십시오. 아직도 세상 단꿈에 취하여 예수님을 주무시게 한 사람이 있다면 회개하고 즉시 예수님을 깨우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역사해 주셔야 개인과 가정과 사업과 학업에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 힘이요 능력이요 생명이요 구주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사회 전반에 일고 있는 광기 어린 풍파를 주님께서 잠잠케 해주시도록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한반도 전역에 성령의 새바람이 불어와서 하나님의 평화가 넘치는 나라를 이루게 할 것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광풍을 피하는 곳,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품 안에 들어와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모두 다 마귀에서 노예남 받고 승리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